안녕하세요. 나에게 말해줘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출장 일정이 있어서 지방에 내려가게 됐어요. 일정 다 마치고 근처 모텔로 들어가게 됐죠. 아우, 몸이 뻐근한데? 어디 보자, 마사지가. 어우, 여기 있구만. 네, 마사지 지금 바로. 어, 네. 오빠, 안녕. 어, 그래, 그래. 아우, 시원하다. 오빠, 시원해? 어, 시원해. 어, 그래, 거기. 거기 좀 더 세게 해봐. 이렇게? 오오오, 어, 좀 더 밑에, 밑에. 여기? 오, 아우, 좋다. 오빠, 오빠는 어디 사람이야? 아니, 나 한국 사람이지. 아니, 당연히 여기 한국이고 어디 사람이냐고. 아, 나 서울 사람인데. 그래? 그럼 오빠 돈 많겠네? 야, 서울 사람이면 다 돈 많은 줄 알아? 나는 돈 없어. 그리고 나도 이 동네 출신이야. 너랑 똑같아. 그래? 그래. 그러니까 어, 팍팍 좀 해봐. 고향 선배니까. 내 고향은 태국인데. 야, 혀가 너무 길다 길어. 아이, 마사지나 해. 오빠, 시원하지? 어, 아, 시원하다니까. 오빠, 그럼 팁 좀 줘. 팁, 팁. 아, 팁을 왜 줘? 시원하다며. 오빠 돈 많잖아. 돈 많으니까 주는 거지. 아, 일단 계속 해봐. 응, 너 하는 거 봐서. 오빠, 나 열심히 했어. 팁 줘, 팁 줘. 야, 나 이거 지갑 봐봐. 어? 돈 없어. 이게 끝이야. 오빠, 계좌 이체도 돼. 나 이래봐도 마사지 삼 년 차야. 야, 미치겠다, 미치겠어. 오빠, 서비스? 아이, 또 뭔 서비스? 추가 마사지 하라고? 아니, 마사지 no. 오빠, 여기 서비스. 여기? 응, 여기. 머니, 머니. 얼만데? 십만 원. 십만 원? 아, 나 돈 없어. 아, 내가 너 해줄게. 할래? 그 대신 나는 무료야. 오빠, 뭐야? 아, 뭐긴. 아, 나 마사지 잘 받았어. 아, 나 잘래. 가라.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